안녕하세요. 천명훈 경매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지급용지, 보통 미불용지라고도 부릅니다. 이 미지급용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미지급용지가 뭐냐면요, 현재 공공사업의 부지로 이용 중인 토지입니다. 근데 우리가 공공사업으로 이용한다 그러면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렇게 보상을 해줍니다. 수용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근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이 보상금이 지급되지 않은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 미지급용지를 경매나 공매로 낙찰받게 되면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다가 보상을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요구를 할 수가 있는 토지죠. 자, 이제 사건 번호는 공매 사건입니다. 2023 01902003 해가지고 감정가는 9,871만 3,244원에 진행되고 있고요. 전체 면적 중 3분의 1 지분 경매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공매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 미지급용지라고 그래가지고 판단하시는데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미지급용지로 판단돼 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하다 보면요, 최종적으로 관할 지방자치단체 가서 이제 확인을 합니다. 근데 가서 봤더니 이게 미지급용지가 아니라 쉽게 말하면 예전에 기부 체납된 토지다, 이런 답변을 듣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미지급용지인지 기타 다른 기부 체납된 토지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입찰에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본 사건의 감정평가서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평가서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나와 있죠. 본건 공부상 지목은 전이나 현황 도로이며 본건 토지는 복지지구 도시계획 사업에 편입된 토지이며 2018년 1월 12일에 실시계획 고시가 되었고 미보상 통지로 판단되어 본건 이용 상황은 현황 도로이지만 미보상 용지 규정을 반영하여 평가하였다. 이렇게 감정평가에 나와 있는데, 감정평가사들도 이 토지를 미지급용지로 판단을 했다는 얘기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게 실제로 미지급용지인지 아닌지는 입찰하실 여러분들이 직접 지방자치대 가셔가지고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본 사건의 같은 경우에는요, 등기부등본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분공매라고 말씀드렸죠. 3분의 1 지분공매인데 그 전체 3분의 1을 2000년 3월 20일에 양주시에서 공공용지의 협의취도로 해서 소유권을 이전을 해갔어요.
양주시에서, 그 당시 양주군이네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2023년 6월 22일 날 양주시에서 또 나머지 3분의 1, 전체 3분의 1 남은 것 중에 3분의 1을 공공요지 협의 취득을 해서 또 소유권을 취득해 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아있는 현재 공매 진행 중인 이 3분의 1 토지를 낙찰받게 되면은 양주시에서 이것도 취득해 가지 않을까, 미지급 용지로 인해 가지고 그런 확률이 있지 않을까, 확률이 되게 큰 물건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사항은 양주시에 들어가셔가지고 이게 미지급 용지인지 아니면은 기부채납된 토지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 미지급 용지에 대해서 입찰하실 때 약간 좀 조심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보상 시기가 언제쯤 해지냐, 이 보상 시기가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예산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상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올해 당장 해가지고 신청을 했다 그래도 이게 내년이 될지 후년이 될지 이거는 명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신청을 했지만 다른 거에 순위가 밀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보상금이 얼마냐, 이것도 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만 좀 알 수 있을지, 이 보상금이 얼마냐. 보통 보게 되면 만약에 이 물건을 낙찰받아 가지고 양주시에다가 미지급 용지로 판단돼서 보상을 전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려고 그러면 좀 보상 금액을 하기 위해서는 감정평가인에게 이제 의뢰를 합니다. 감정평가를 의뢰를 해서 그 금액이 정해진다는 거죠. 현재 나와 있는 감정가보다 높을 수도 있고 이거보다 좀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참 애매하다는 거죠. 보상 시기와 보상금이 확정지을 수가 없다. 이게 가장 미지급 용지를 입찰할 때 일단 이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입찰 준비하신 분께서는요, 잘 판단하셔가지고 입찰 여부를 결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미지급 용지는 좀 약간 좀 <laughs> 살 사람은 있는데 시기와 보상금이 얼마냐, 요게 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천명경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